안녕하세요. 한 주 또 잘 지내셨나요? 요즘 저는 프랑스 자수 브로치 만들기에 푹 빠져 있어요. 만들면 만들수록 더 몰입하게 되더라고요. 고운 자수실을 만지면서 한 땀 한 땀 수놓는 재미가 정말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고운 꽃사진을 들여다보는 재미도 좋고 이것을 어떻게 수로 표현할까 생각하는 재미도 있어요. 그리고 색색깔 고운 자수실을 골라가며 한 올 한 올, 한 땀 한 땀 수를 놓습니다. 점점 완성되어가는 모습을 느껴가며 수놓는 재미가 참 좋습니다. 완성됐을 때 그 즐거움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완성된 작품을 바라보면서 어쩜 이렇게 예쁠까? 고운 브로치를 바라보면서 혼자 흐뭇해하고 만족감에 즐거워합니다. 그 바람에 퀼트를 잠시 손 놓고 있네요. 어느 정도 브로치들이 모아지면 소개를 해드릴게요.
편안한 배경음악과 함께 고운 브로치들을 감상하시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꽃들 중에 수국이 있어요. 파란 수국, 하얀 수국, 분홍색, 보랏빛 수국. 여러분들은 어떤 빛깔의 수국이 좋으신가요? 저는 파란빛, 보랏빛 그런 수국 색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수국이 좋은 이유는 아, 꽃이 참 탐스럽잖아요. 탐스러운 그 자태를 보고 있노라면 없던 넉넉한 마음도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수국의 꽃말을 아시나요? 색깔에 따라 꽃말도 다르대요. 붉은 수국은 처녀의 꿈, 하얀 수국은 변덕, 넓고 상냥한 마음, 파란 수국은 냉정, 우정이라는 뜻이 있답니다. 보라색 수국은 진심이래요. 이런 꽃말은 누가 지었을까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얼른 검색을 해봤어요. 꽃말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우선 개발자나 회사가 있고요. 또는 책을 쓰는 저자들, 꽃말 책을 쓰거나 번역하면서 그 저자들이 새롭게 꽃말을 추가하거나 변형시키는 경우가 있답니다. 밖에 판매업체, 문학, 영화, 드라마에서 어떤 꽃의 의미를 부여한 것이 꽃말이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고 보면 꽃말은 누구나 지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좋아하는 꽃의 꽃말을 붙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탐스럽고 싱그러운 생기 있는 그 수국을 수로 표현하기에는 역부족이네요.
형형색색 고운 꽃들을 보다 보면 어쩜 이렇게 색이 고운지, 어쩜 이렇게 예술적인지 꽃의 표정이 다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은 분명 아름다운 예술가이신 것 같습니다. 순수함, 사랑, 열정으로 가득한 예술가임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